5월의 뉴스브리핑으로 인사드리는 신통방통 당진통을 진행할 한수미 당진시대 취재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당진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10%를 넘었다는 소식이 지난 5월 31일자 저희 신문으로 나갔습니다. 1차 접종을 마치고 2차 접종까지 이뤄지면 조금 더 맑은 숨을 쉬면서 지역을 좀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네, 기대를 안고 이번 주에 전할 소식은 당진의 정치 그리고 경제 소식입니다. 2022년 지방선거가 딱 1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벌써 지역에서는 내년 지방선거와 관련해 출마자들의 소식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일찍이 지난 3월 김홍장 당진시장이 불출마를 선언한 이후 누가 시장선거에 출마할 것인지 선거 판도에 대한 지역사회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 내 경쟁이 치열한데요. 강익재 전 충남개발공사장과 김기재 당진시의원, 김명선 충남도의원, 맹붕재 충청남도 정책특별보좌관, 이계향 충남도의원, 한광희 민족문제연구소 당진시지회장, 홍기호 충남도의원 등이 뜻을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에서는 오성환 전 당진시 경제산업국장, 정성래 서울시장 보궐선거 오세훈 선거대책위원회 조직총괄 부본부장, 최창용 당진시 의장 등이 출마할 예정입니다. 무려 10명에 이르는데요. 벌써 시장 선거에 대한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어기구 국회의원의 보좌진들의 출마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본현 보좌관은 충남도의원 선거에, 김진영 비서관은 당진시의원 선거에 출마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본지와의 인터뷰에서 구본현 보좌관은 개인적인 뜻은 없지만 민주당 내부적으로 협의된 것은 아니라고 말했으며, 김진영 비서관 역시 생각은 하고 있지만 아직 정확히 결정된 것은 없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이어 시의원들의 거취도 집중되고 있는데요. 앞서 시장 선거에서 말했다시피 전반기 의장을 맡았던 김기재 의원과 후반기 의장을 맡고 있는 최창용 의원이 모두 당진시장 선거에 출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유일한 삼선 의원인 이종윤 의원은 한때 당진수협 조합장 출마설이 있었으나 관심 없다고 밝힌 바가 있으며, 시의원 선거에 불출마할 것이라는 소문에 대해서는 본지와의 통화에서 중앙당과 지방당 협의회 상황을 보면서 관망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재선 의원인 정상영 의원은 내년 지방선거에 불출마를 하고 2023년에 있을 합덕농협조합장 선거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무소속 비례대표인 전재숙 의원은 이번 의회를 마지막으로 출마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 밖에 조상현, 서영훈, 임종억, 김명진, 최현숙, 윤명수, 김명애 의원은 다음 지방선거 재선에, 양기림 의원은 3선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당진 경제 브리핑입니다. 당진 지역 토지를 매입한 건수가 지난해 1월에는 1,028건이었던 것에 반면 같은 해 12월에는 2,094건으로 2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당진 지역 토지 매입 거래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1월 한 달 동안 총 1,028건의 토지 매입이 이루어졌는데요. 그중 당진 거주자가 340건, 당진을 포함하지 않는 충남도 거주자가 42건, 서울 거주자가 112건, 그 외 지역 거주자가 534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12월에는 2,094건의 토지 매입이 이뤄진 가운데 당진 거주자가 625건, 충남도 거주자가 70건, 서울 거주자가 209건, 그 외 지역 거주자가 1,190건으로 1월에 비해 1,066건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만한 점은 타 지역 거주자의 토지 매입 비율인데요. 전체 매입건 중에 73%를 차지합니다. 그중 대지가 많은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이를 두고 한 부동산 관계자는 최근 연륙교 건설이 추진되는 신평이나 기차역이 들어서는 합덕의 토지 거래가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바닷가에 인접한 석문은 실소유를 목적으로 토지를 구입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투자를 목적으로 토지를 매입하는 사람이 많다며 당진보다 타 지역 사람들의 토지 매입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토지 거래량으로 보면 당진의 성장 가능성도 어느 정도 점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앞으로의 먹거리를 개발해야 한다는 문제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대규모 석탄화력 발전과 제철, 철강산업을 비롯해 제조업에 의존해온 당진 지역 경제구조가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분석입니다. 당진 지역 경제구조를 분석한 충남연구원의 김양중 박사는 철강과 제철 산업이 쇠퇴하고 부가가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어 이러한 산업을 중심으로 성장한 당진은 심각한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덧붙여서 당진시의 주력 산업인 철강산업의 구조를 고도화하고 에너지 관련 신산업 육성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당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기대도 그리고 우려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과정의 소식과 앞으로의 대안을 꾸준히 당진시대의 신문을 통해서 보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을 이만 마치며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